속보, 뭐, 미쳤네 이강인 프랑스 리그 파장. 소름 끼치는 반전 연봉. 파리의 왕자 이강인 프랑스 리그 파장. 소름 끼치는 반전 연봉의 현지 초토화. 축구 전문 통계업체 옵타존은 십사 일 한국 시간 프랑스 리그 일 선수 파워랭킹을 공개했다. 이강인은 백사십오 점 육영 점을 얻어 이십, 팔십으로 평균 십오 위에 랭크됐다. 출전 시간을 생각하면 다른 선수들에 비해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준다고 봐도 무방하다. 이번 시즌 이강인은 고정적인 선발 멤버가 아닌 교체 멤버로 뛰고 있다. 상대적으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꾸준한 선발이 아닌 로테이션 멤버로 후순위 취급을 받고 있다. 그래도 매번 이강인은 투입될 때마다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유 없는 교체 멤버 취급에도 이강인은 실력으로 증명. 리그 일 파워랭킹 입성, 차원이 다르다. 실제로 대표팀 A매치 기간이 시작하기 직전 피에스지에서 가장 돋보이던 선수는 이강인이었다. 특히 이강인은 지난달 이십팔 일 프랑스 파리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렌과 맞대결서 커리어 최초로 다이빙 헤더 득점을 터뜨리며 피에스지의 삼에서 일 승리를 이끌었다. 이유 없는 교체 멤버 취급에도 이강인은 실력으로 증명. 리그 일 파워랭킹 입성, 차원이 다르다. 이날 이강인은 평소와 조금 다른 역할을 맡았다. 그는 최전방 공격수로 배치되면서 바르콜라, 우스만 뎀벨레와 함께 스리톱을 형성했다. 이강인의 다재다능함을 높이 평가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그에게 false nine, 가짜 구 번 역할을 맡긴 것. 엔리케 감독의 선택은 옳았다. 피에스지는 초반부터 매섭게 몰아붙였고 이강인과 함께 뜨거운 공격력을 뽐냈다. 바르콜라가 스타트를 끊었다. 그는 전반 삼십 분 역습 공격에서 정확한 감아차기 슈팅으로 골망을 가르며 선제골을 터뜨렸다. 이강인도 득점포를 가동했다. 후반 십삼 분 바르콜라가 감아찬 슈팅이 골대를 때리고 나왔다. 뛰어들던 이강인은 이를 놓치지 않고 다이빙 헤더로 마무리하며 이에서 영을 만들었다. 이강인의 시즌 삼 호 골이자 이 라운드 몽펠리에전 이후 약 한 달 만에 나온 득점이었다. 여기에 지난 이 일 아스날과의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이 차전에 선발로 나서면서 팀이 영에서 이로 지는 상황에서도 고군분투했다. 무려 오 번의 기회를 창출하면서 공격적인 재능을 제대로 뽐내는 모습이었다. 이유 없는 교체 멤버 취급에도 이강인은 실력으로 증명. 리그 일 파워랭킹 입성, 차원이 다르다. 하지만 그럼에도 지난 칠 일 니스전에서는 교체 멤버로 출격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출격한 이강인은 경기 중 여러 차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었다.
후반 팔 분 왼쪽 측면에서 올라온 그의 크로스가 마르키뇨스의 헤더로 연결됐다. 하지만 골대에 맞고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다. 골 결실은 없었지만 이강인의 볼 컨트롤과 정확한 크로스 능력이 돋보였다. 이강인은 후반 내내 사십이 번의 패스를 시도했고 그중 삼십팔 번을 성공시켜 구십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했다. 특히 두 차례의 키패스는 피에스지의 공격 기회를 크게 높였다. 이강인은 이번 경기를 마치고 시월 A매치를 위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 합류했다. 이런 이강인이기에 옵타존은 그를 자체 파워랭킹 이십 위에 랭크했다. 이십 위 안에 든 선수 대부분이 선발로 나오는 것을 생각하면 더욱 고무적인 상황. 일 위에는 피에르 호이비에르, 이 위에는 우스만 뎀벨레, 삼 위 메이슨 그린우드 같이 상대적으로 출전 시간이 긴 시간들이 포진한 것을 보면 이강인의 랭킹 입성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이. 억울한 판정 오른쪽 화살표 A 대표팀 첫 퇴장 악몽, 이강인. 밀집 수비, 이라크 상대로 설욕전 나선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A 대표팀은 십오일 용인미르 스타디움에서 이라크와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조별리그 B조 사 차전을 치른다. 한국과 이라크 모두 앞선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승점 칠을 기록했다. 한국 플러스 사, 이 골득실에서 앞서 일 위, 이라크 플러스 이가 이 위에 랭크돼 있다. 이강인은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A 대표팀에 데뷔한 뒤 A매치 삼십이 경기를 소화했다. 이라크와는 딱 한 차례 격돌했다. 그는 지난 일월 카타르 아부다비의 뉴욕대 스타디움에서 열린 친선 경기에서 이라크와 대결했다. 이강인에겐 절대 잊지 못할 악몽의 한판이었다. 이날 이강인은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다. 이유가 있었다. 이강인은 소속팀 일정 탓에 동료들보다 이틀 늦게 대표팀에 합류했다. 그는 앞서 열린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과 툴루즈의 트로페 데 샹피옹, 슈퍼컵 경기를 치른 상황이었다. 그나마 이강인은 슈퍼컵 우승 트로피와 함께 대회 엠브이피까지 차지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린 상황이었다. 이라크전 전반을 벤치에서 지켜본 이강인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교체 투입됐다. 상황이 묘하게 흘러갔다. 그는 후반 이십사 분 거친 플레이로 일 차 경고를 받았다. 후반 사십일 분 또 한 장의 경고를 받았다. 그는 후반 막판 상대의 도발에 넘어갔다. 이강인은 상대 선수에게 얼굴을 가격당한 뒤 참지 않고 몸싸움을 벌였다. 심판의 판단은 또 한 장의 옐로카드였다. 결국 이강인은 경고 누적으로 그라운드를 떠났다. 대한축구협회에 따르면 한국 선수의 A매치 퇴장은 이천십육 년 시월 수원에서 열린 카타르와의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최종 예선 경기 때 홍정호, 경고 누적, 이후 칠 년 삼 개월 만의 일이었다. 경기 수로는 구십육 경기만이었다. 한국 선수가 A매치에서 퇴장당한 것은 이강인이 통산 사십오 번째였다. 다행히도 당시 경기에선 한국이 일 대 영으로 승리했다. 하지만 이강인은 경기를 제대로 마치지 못한 채 그라운드를 벗어났다. A 대표팀 소속으로 처음 맛본 퇴장 굴욕이었다. 이강인은 홈에서 이라크를 상대한다. 이라크는 끈끈한 밀집 수비 위 대명사다. 삼 차 예선에서도 오만 일 대 영, 쿠웨이트 영 대 영, 팔레스타인 일 대 영을 상대로 무실점 경기를 펼쳐 보였다. 이라크는 승리를 위해 이번에도 이강인을 집중 공략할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 이강인은 앞서 열린 요르단과의 삼 차전에서도 상대의 집중 견제에 어려움을 겪었다. 특히 이번 시리즈엔 손흥민, 토트넘, 황희찬, 울버햄턴 등이 부상으로 이탈한 상태다. 이강인이 공격의 핵심으로서 팀을 이끌어야 한다. 홍 감독은 이강인은 이번뿐만이 아니라 아시안컵에서도 두 명 이상이 마크가 들어간다. 해법을 찾아야 한다. 기량에 대한 걱정보다는 역할이나 방법을 찾아야 한다. 고 말했다. 삼. 출산 예정인 아내 두고 이런 일을. 김민재 동료, 뮌헨 직원과 불륜 발각 오른쪽 화살표 이혼 절차. 주앙 팔리냐는 이혼 절차를 밟고 있으며 그 이유가 불륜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다. 포르투갈 매체 인포칼은 십이일 한국 시간 팔리냐는 아내를 두고 바이에른 뮌헨 구단 직원과 불륜 관계인 것으로 드러났다. 그게 이혼 사유다. 팔리냐의 아내는 둘째 아이를 출산할 예정이었다. 그녀는 팔리냐가 있는 독일로 이사하기 위해 준비 중이었다. 그러나 팔리냐가 바람을 핀 사실을 알게 됐다. 고 보도했다. 팔리냐는 천구백구십오 년생 포르투갈 출신의 수비형 미드필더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탄탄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뛰어난 경합 능력을 보여준다. 또한 볼 배급 능력도 수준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는 스포르팅 리스본, 브라가 등 포르투갈 무대에서 주로 활동하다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을 앞두고 풀럼에 입단했다. 프리미어리그 피엘에서도 경쟁력을 입증했다. 팔리냐는 빠르게 풀럼의 핵심 미드필더로 발돋움했다. 그리고 지난해 여름 뮌헨의 관심을 받게 됐다. 이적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흘러나왔다. 당시 로마노 기자는 뮌헨과 풀럼은 모든 합의를 마쳤다. 계약 기간은 오 년이며 메디컬 테스트가 예정되어 있다. 고 언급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이적이 무산됐다. 팔리냐는 뮌헨 입단 공식 사진까지 촬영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풀럼이 대체자를 영입하지 못하면서 팔리냐를 보낼 수 없는 상황에 놓였다. 이때 팔리냐의 대체자로 거론된 선수 중 한 명은 토트넘 훗스퍼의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였다. 결국 팔리냐는 다시 런던으로 돌아가야 했다. 그리고 얼마 뒤 재계약 발표까지 나왔다. 풀럼은 시즌 시작 후 얼마 되지 않아 팔리냐와 계약 연장에 합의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다. 그는 이제 이천이십팔 년 여름까지 이곳에서 뛸 것이며 일 년 연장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 고 공식 발표했다. 그렇다고 뮌헨 이적 사가가 끝난 건 아니었다. 팔리냐의 에이전트인 페르난도 메이라는 지난해 십이월 팔리냐는 여전히 뮌헨에서 뛰는 걸 꿈꾸고 있다. 여름에 이적이 성사되지 못해 슬펐다. 이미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뮌헨으로 이동한 상태였는데 최종 불발됐다. 이적이 무산된 그를 보는데 정말 불쌍할 정도였다. 고 말했다. 결국 올 시즌을 앞두고 뮌헨 유니폼을 입게 됐다. 하지만 현재 독일 분데스리가 육 경기 중 사 경기만 뛰는데 그쳤다. 선발 출전은 한 번뿐이다. 투헬 감독이 떠나고 뱅상 콩파니 감독이 새로 부임하는 과정에서 알렉산더 파블로비치와 조슈아 키미히가 주전 미드필더로 뛰고 있다. 이런 가운데 사생활 논란까지 발생했다. 사. 포그바 어디까지 몰락하나. 도핑 위반 혐의로 십팔 개월 정지 오른쪽 화살표, 러시아 연예인 축구단의 영입 제한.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십사 일 한국 시간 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스타 폴 포그바가 이천이십오 년 복귀를 앞두고 러시아의 유명인 아마추어 팀에서 뛰겠다는 이례적인 제안을 받았다 라고 보도했다. 스포츠 중재재판소는 칠 일 한국 시간 씨에이에스 스포츠 중재재판소는 폴 포그바의 에이디알브이 안티도핑 규정 위반을 확인했지만 선수 정지 기간을 사 년에서 십팔 개월로 단축한다 라고 공식화했다. 유벤투스의 미드필더인 포그바는 우디네세와의 경기 후 채취한 샘플에서 테스토스테론을 포함한 체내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는 화합물인 디에이치이에이가 발견되어 사 년간 선수 자격 정지 처분을 받았었다. 포그바는 이 금지 조치에 대해 고의 또는 고의적으로 도핑 규정을 위반하는 보충제를 복용한 사실이 없다 라고 부인하며 판결에 항소하겠다고 강조했었다. 그리고 씨에이에스가 포그바의 출전 금지 기간을 십팔 개월로 줄이면서 포그바는 드디어 항소에 성공했다. 이로써 포그바는 일월부터 유벤투스에서 훈련을 다시 시작하고 삼월에는 유벤투스 일 군으로 복귀할 수 있게 되었다.
포그바는 현재 유벤투스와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약이 묶여있지만 유벤투스는 포그바의 순조로운 복귀를 위해 계약 해지를 허용할 것으로 알려졌다. 아직 삼십일 세에 불과한 포그바는 경기장에서 많은 것을 제공할 수 있는 선수이며 많은 클럽이 포그바 영입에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미 한 가지 특이한 제안을 받았다. 프랑스 매체 풋 메르카토에 따르면 포그바는 현재 피파가 인정하지 않는 러시아의 아마추어 연예인 팀인 브로크 보이즈 에프씨로부터 영입 제안을 받았다. 이들은 러시아 전역의 다양한 인플루언서와 유명 인사로 구성된 비공식 리그로 운영되는 미디어 풋볼 리그에서 뛰고 있다. 프로리그 수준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수천 명의 팬을 끌어모으고 있으며 브로크 보이즈는 올해 이만 칠천 명이 넘는 팬 앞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매체에 따르면 씨에이에스가 포그바의 출전 금지를 경감하기로 결정하기 전에 브로크 보이즈가 구체적인 제안을 했고, 포그바는 브로크 보이즈 에프씨에게 자신은 아직 유럽 최고의 팀에서 뛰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포그바는 출전 금지가 경감된 이후 로베르토 데 제르비의 마르세유 이적설도 제기된 바 있으며 메시와 수아레즈가 뛰고 있는 미국 엠엘에스와도 연결되고 있다.